어, 뭐야? 뭐야?
사랑해요 그대 있는 모습 그대로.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뭐냐고. 나 처음 봐. 대박스. 어, 저 언박싱 해볼게요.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어떡해, 어떡해, 못 닫겠어. 열면은 환불 못 하는 거 아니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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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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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떡해. 너무 이뻐. 어머, 어머, 어머. 짜잔. 여기에도 있고요. 와, 진짜 어떡하냐. 감사합니다.
나는 뭔가 이 차려진 뭔가 그런 곳에서 하는 게 약간은 조금 뭐랄까 너무 예측 가능하고 살짝은 뻔한 느낌이 있고 뭔가 약간 좀 재밌게 하고 싶었어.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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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만의 방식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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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약간 산책하다가 훅 들어가고 싶었던 거고.
산책 프로포즈.
그러니까는 물어봤는데 아, 이거는 근데 그 리스크가 있대.
응,
많이 이렇게 변화가 들어간 거다. 그래서 내가 그러면 그러면은 글램핑 같은 거 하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건 어떻게 생각하냐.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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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캠프파이어 같은 거 하다가 이렇게 하는 거는 그건 차라리 나을 것 같아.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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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건 차라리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사실은 나의 마음속은 산책 프로포즈였는데 근데
아, 너무 웃겨. 약간 주머니에서 갑자기 반지 꺼내는 거야?
그렇지. 되게 평화로운 하루를 보내고 있으면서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어, 그니까. 그럼 나는 추리닝을 입고 있겠네?
그렇게 안 했겠지 내가. 본인이 그래도 좀 꾸며져 있을 때 약간 받고 싶어하는 그런 게 있다던데 산책을 막 등산 코스로 하자는 게 아니라 데이트로 약간 진짜 그냥 마실 느낌으로 뭐 받고도 싫어할 수도 있잖아.
음, 어,
받고도 약간 좀 아쉬워할 수 있- 있는데 그런 변수를 좀 줄이는 게 낫겠다 싶었던 거지.
어, 어, 음,
정답은 정해졌다. 이제 과정을 내가 어떻게 하는지만 메꾸면 된다.
아. 자기 영상 만들면서 안 울었어?
내가 막 그 이런 거 가지고 막 울컥울컥 안 하잖아.
어.
근데 우리의 그 지난 날을 곱씹어 보면서 살짝 오 그랬었구나. 약간 이런 벅차오름은 있더라고.
어, 난 겁나 울었어.
근데 뭔가 그 구절이 있었어요. 평생 함께하고 싶다 막 약간 이런 구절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 멜로디도 그렇고 그 구절에 내가 꽂혀가지고 와, 이 노래로 프로포즈 영상 만들면 너무 좋겠다.
아, 음, 대박이야. 너무 고마워, 자기야. 완전 성공이야.
잘 살아보자.
고마워.
조금의 그래도 서프라이즈를 하고 싶었던 거지.
와, 대박이야.
시나리오를 많이 <laughs> 상상을 했어.
하나도 나는 진짜, 나 진짜 속았어. 와, 만약에 자기가 우리 오랜만에 좋은 레스토랑 가자 이렇게 막 했으면 조금 생각을 했을 것 같아.
어. 그래서 가족으로 거짓말을 치는 거를 별로 원치는 않았는데 솔직히 하면서 약간 내키진 않았는데 의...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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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안 사올 것 같아가지고. 네.
일단 소스세요. 안에 저희 익힌 컬.
우와, 신기한데? 어, 진짜 그냥 컬리플라워네. 아, 진짜 고생했다. 음, 음, 너무 맛있다.
그리고요. 밑에는 그랑노메시스라 그래서 감자 요리 깔려 있고 그 위에 이제 문어랑 이제 매콤한 당근 소스랑.
음,
어릴 때 매기에는 실버가 나을 수도 있는데 음. 나이 들면은 골드가 훨씬 더 고급지다 느낌이. 이거 뭐 일, 이 년 들 거 아니니까 좀 나중에도 이쁠 거 사시는 게 아마 좀 좋으실 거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뭐 내가 뭐, 뭐 알아? 그래가지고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일단 바꿀 수 있으니까. 음.
어, 대박이야. 근데 저거 어떻게 들고 다녀? 고마워, 자기야. 다 떠나서 영상이 진짜 너무 감동이야.
음, 괜찮았어?
미쳤어.
면을 사용했으며 브랜디 크림과 새우가 베이스가 되는 파스타입니다. 당근 퓨레, 마지막으로 제철 음식인 순무를 소고기름을 발라서 오븐에 구워.
아니, 그러니까는 음,
음, 엄청 무게감 있다, 고기가.
음,
맛있다.
음. 감사합니다.
혹시 케이크 지금 드릴까 아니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결혼 준비 영상을 이걸로 시작하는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저희 예식장은 다 예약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정신이 없어서 그때 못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반지부터, 반지 원정대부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zy Sunday mornings, hiding under covers. I don't mind staying in with you.
이거
Play your favorite movie, laying right beside me. I don't mind when it's just us two. That corner coffee shop we like to go. Late night walks with you to take me home. With you.
오늘은 반지 원정대 이 탄! <laughs> 별건 없었지만 저번에 보지 못했던 그 반지들을 또 보러 갈 건데요. 오늘은 오픈런을 하러 갑니다. 롯데백화점 본점으로. 저번에는 신세계백화점이었고 이번에는 롯데백화점 가볼게요. 현재 시각 열 시 십이 분. 근데 지금 제 뒤에 네 팀 계시거든요. 그렇게 워킹런이 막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빨리 왔거든요. 일요일 기준 열 시 기준에 네 팀이 뒤에 있습니다. 열 시 이십 분 기준해서 거의 스무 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열 시 십 분에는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열 시 십 분에 오기. 저희 두 명이요. 네. 아, 네. 아, 아, 너무 맛있다. 이 맛이지.
근데 다 알 거야.
음. 음, 음, 음,
웨이팅 사운드를 하고 있구나. 응.
네, 알겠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음.
이렇게 바꿨습니다. 밥 먹고 다시 차로 가고 있습니다. 마음 정했거든요. 저희는 오늘 촬영 예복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드레스 투어가 있는 날입니다. 또 드레스 투어를 할 때 한 번 입는데 오만 오천 원을 내야 돼요. 그게 말이 되냐고! 돈을 뽑았고요. 이게 계좌이체나 카드도 되는데 현금 뽑아가는 게 제일 빠르고 시간 절약하기 좋다고 해서 뽑았고요. 그리고 드레스를 사진을 못 찍는데요. 그것도 조금 어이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 그림 그려가지고 어땠는지 바로바로 체크할 수 있도록 이것도 뽑아왔어요. 과연 미대 출신이 아닌 예랑이와 엄마가 잘 그릴 수 있으실지. 미술 혹시 몇 등급이셨나요?
높진 않았어요.
잘해봅시다.
I want you to know how I feel. Though I may say it, I just think that I might have to spell it out for you. So
이 숄 칼라하고는 여기가 이제 턱시도 라인이시고
to be crystal clear. Oh, I care about you more than
오, 예쁘다.
다리가 웨딩 타이어서
just a bit of the same.
기본 안에.
벨벳도 이쁘지만 뭔가를 포기하기에는 또 그만큼은 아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마음에 들어요. 괜찮아. 음, 이뻐. 이 색깔 이뻐.
그래서 이제 취향에 맞게 골라주시면 되세요. 이건 뭐지?
오, 그 배 하는 거?
이거는 턱시도 벨트.
응.
턱시도 벨트는 이제 베스트를 안 입으셨을 때 셔츠를 가리는 용도로.
네.
아,
육회 비빔밥을 시켰습니다.
저 너네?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이만큼 만들면 되나? 음, 맛있어.
음. 아, 그래서 내가 객관적으로 봐줄까?
음.
아니면은 연신 감탄만 할까?
그게 어떤 거냐면, 어떻게 하냐면, 궁금한 거는 피팅 중간중간에 물어보래. 끝나고 물어봐야지 이렇게 하면은 없대. 조명 켜고 끄고 둘 다 확인해보래. 다 예쁘다고 말씀하시는 게 좋아요. 업체도 반응 자체가 좋아야 기분이 up돼서 한 벌 더 보여주고 그런 게 있대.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예쁜지 설명해 주시면 좋아요. 일 번보다는 이 번 드레스가 더 이쁘다. 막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머메이드 더 이쁘다. 막 이런 식으로. 신부님께서 다 예쁘고 막 좋아해 주시면 다섯 벌 피팅해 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좀 나대야 돼. 어쨌든 샵을 세 군데 가는데 그 샵마다 다 그 홀딩을 해놓나 봐. 이 드레스로 선택 이거를. 근데 그걸로 최종이 되는 건 아닌데 스크랩하신 스타일 두 벌 피팅하고 두 벌 정도는 샵 실장님 추천으로 입어보시는 것도 좋아요. 솔직한 피드백은 샵에서 나와서 말해주면 된대.
음,
거기서 어, 너무 이상한데? 이- 이런 건 안 되고. 거기다 쓰는 거야, 자기야. 삼 번은 완전 별로.
음,
첫 번째 가는 샵에서 좀 다양한 스타일을 입어보고 딱 보면은 알 거야.
음, 음,
이런, 이런 실크 소재에 이런 게 어울린다.
음,
그러면 이 번, 삼 번 갈 때 그거, 그거 기준으로 입으래. 근데 실크도 왜 광폭 이렇게 입는 게 있고, 망커덩?
음.
오간자 실크라고 좀 뭐라 해야 되지? 한복 같은 실크?
약간 까슬까슬한 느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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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약간 좀 윤기난 실크가 예쁠 것 같은데?
음, 나도. 근데 드레스는 진짜 입어봐야 안 돼.
음,
해보자고. 아, 사진 촬영 금지로 시작하는 드레스 투어예요.
좋은 것 같아요. 오, 예쁘네.
음, 깔끔하다, 되게.
괜찮다.
네.
네.
어, 깔끔한 게 좋아.
정말 좋은 걸 쓰면 광택감이 화려해져서 본식용으로 신기는 좋은 것 같아요.
여기만 빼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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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위에는 요거.
근데 이게 여기는 좀 은근하고 좀 좀 목이 길은 사람들은 약간 좀 깔끔한 좀
네. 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둘 다 이뻐.
어,
그래서, 어,
네, 실크 맛집이거든.
아, 그래.
두 개 중에 약간 스타일의 차이인 것 같아.
어,
그냥 오픈하겠습니다.
어,
음, 어, 요것도 이게 오간자구나.
이건 또 다른 느낌. 네.
어, 아,
아, 이것도 괜찮다.
이것도 광택이 약간
아, 근데 이것도 좋다.
이것도 다른 느낌.
어, 아, 이것도 되게
어.
오간자가 맞아요.
깔끔하다.
얇아.
당을 충전을 하러 왔습니다. 다음 드레스샵 가기 전에 공부하는 것 같아.
예쁘다.
이 정도는 어떠세요?
그러니까 이뻐.
음,
응, 이거 다 나와도 이쁘지. 두껍네.
오픈할게요. 첫 번째는 미카도 실크인데 광택이 고급스럽게 우아한 느낌이
어, 이뻐.
음.
있어요. 근데 상
응.
요런 거는 벨, 벨이죠, 약간.
벨라인처럼 볼륨감이 들어가는데 벨라인은 아니고 A라인.
A라인.
아, A라인이야?
네, A라인.
오프숄더에도 이쁘다.
홀도 예쁘시죠?
어, 음, 어, 이거 이쁘다. 괜찮아, 괜찮아.
진짜 실크 예쁘게요. 이거 레이스예요.
음,
왜냐면 어차피 신부님 다음 샵 가셔서 실크 보실 거라 한 번 정도는 좀 다르게 색다른 느낌을 비교해보시면 또 이런 걸 투어 때 입지 본
음, 맞아. 맞아, 맞아.
끝단도
끝, 끝단이 약간 곡선 돼서, 아,
네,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파링을 주는 거야.
음, 전 딱 세 개.
세 개? 왜 몇 번이에요, 신부님?
네, 세 개. 일 번, 사 번, 오 번.
일, 사, 오 오 번이에요?
네.
저는 일 번, 사 번.
일 번, 사 번.
어.
모르겠는데. <laughs> 잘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뭐,
음, 첫 번째가 약간, 그러니까요. 두 번째, 세 번째를 갔다 오니까 대비되네요.
응, 응, 그러니까 그걸 알겠어.
다 입어봤어요.
아,
음,
너무 예쁘죠?
예뻐. 어, 어, 예뻐.
깔끔, 깔끔. 예쁘다.
어,
입장할 때 살짝 어두워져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조명톤이 살짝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음, 음,
아, 뒤 여기요?
맞아요. 저게 신부님이 날씬해가지고 시접 이만큼 오늘 남았는데 본식 날에는 뒤에서 지퍼를
등에 있는 거? 아,
음, 음.
이렇게
음, 클래식이다, 클래식.
클래식한 느낌. 사실 이런 무드가 제일 소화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어, 예쁘네.
너무 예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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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네.
음,
와서 그거야.
거울 한번 볼까요, 신부님?
예쁘시다.
어, 이쁘다. 저것도.
아,
아, 이래서.
그게 있네요.
느낌이, 응, 응, 응.
이건 진짜로 야외 그 촬영 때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아.
야외. 응, 응, 응. 두 개가.
사 번은 그 실크야.
응.
음.
근데 색깔만 틀린 거야.
그, 그,
이건 화이트, 이거는 약간 펄 들어간 거.
음.
음, 살짝 노란기가 살짝 있는.
어, 벨라인이고.
음.
그게 예뻐.
사 번이 나.
음. 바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줄 거야.
어, 성상이 있을 거야.
아, 훔쳐놓은 거를?
어, 어.
아, 그럴 수 있겠다.
맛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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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오. 맛, 맛집의 기운이 지금 느껴지고 있어요. 이 차 수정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서 립글로즈처럼 그런 광택이 들어가면은 지속력도 지금 바르면 너무 안 좋고 가서 안 예뻐요.
완료.
신랑님 입술 너무 반짝이면.
오른손. 그렇지. 옆으로 살짝 틀어줄게요, 신랑님. 이렇게. 그렇지. 앞으로 좀만 밀어줄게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좋았어. 하세요. 이렇게. 자, 좋아요. 웃으면서 기대면서. 좋아요.
I wrote a message in my notes that I'm never gonna send to you, saying I'm sorry. I guess you never really know what somebody's gonna do when they get lonely. You found somebody better than me to take care of your insecurities and did it all while leaving me in the dark.